사람들은 이 100억을 뭐 정몽규한테 물게 해라. 나는 누가 물건 일단 지금 이 비용을 처리해서라도 이 감독을 처리하는 게 먼저라고 생각해. 왜냐면 감독이 의견을 교류할 준비가 아니라 자신의 의견을 설득할 준비가 되었다라는 시점에서 이 사람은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잖아. 나는 더 이상 이 감독을 끌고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해. 요르단전이 끝나고 원래대로 분석을 해보려다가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지금 이 상황이 납득이 가질 않아서 오늘은 친한 김 PD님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시작부터 이야기를 해볼게. 벤투를 선임할 때랑 클린스만 선임할 때랑 차이가 뭐야?
그러니까 벤투 감독은 시스템 하에 내려온 감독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축구를 할 거고 대표팀이 월드컵이나 이런 국제대회 나갔을 때 어떤 스타일의 축구를 할 건지, 혹은 어떤 선수를 어떤 식으로 육성할 건지, 그리고 이 감독은 어떠한 스타일과 철학으로 팀을 운영하는지, 이 시스템이 있는 상태에서 데려온 감독이고, 클린스만 감독은 그 시스템이 다 무시된 상태에서 데려온 감독이야.
클린스만은 벤투를 선임했던 방식으로 선임한 지도자가 아닌 거야?
벤투 감독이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기준을 정해서 우리나라가 하고 싶은 축구나 뭐 하려는 운영 방식이나 그런 것들을 정해서 데려온 첫 번째 감독이야. 근데 그래서 그것을 클린스만 감독 데려올 때도 비슷하게 하려고 했다는 것으로 알고 있어. 근데 하지만 클린스만 감독이 선임될 때는 원래 클린스만 감독이 아니라 유력한 건데 로베르토 모레노라는 전 스페인 대표팀 수석 코치 출신이 유력했는데, 이게 갑자기 어느 순간 협상이 중단되고 클린스만 감독으로 유력해지는 상황이 됐다라는 것만 봐도 표면적으로 클린스만 감독이 누군가 이렇게 찍어 내려온 듯한 그런 느낌을 주기엔 너무 충분한 상황이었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린스만을 선임해야 했던 클린스만의 축구의 장점이 있어?
그러니까 클린스만 감독이 2006년 독일 월드컵에 나갈 때만 해도 라커룸 장악에 능하고, 그리고 선수들한테 motivation을 잘 주고, 혹은 선수단을 잘 휘어잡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평가를 받던 감독이긴 했어. 하지만 이후로 이제 바이에른 뮌헨에서는 정말 그 선수단의 협조를 못 받을 정도로 궁핍했고, 또 미국 대표팀에서는 16강을 갔단 말이야. 근데 미국 대표팀에서도 16강에 갔지만 그 이후에는 그 미국 월드컵, 러시아 월드컵 진출에 실패할 만큼 또 내리막을 타기도 했고, 그러니까 어느 순간 자신의 강점이 더 이상 강점이 되지 못하고 이제 단점이 더 드러나기 시작했던 상황이라서 자신의 경력이 좀 끊긴 상황이었지.
협회는 이 상황을 알고 있지 않았을까?
협회는 알고 있었지. 협회뿐만 아니라 축구 팬들도 알아. 클린스만 감독이 지금 경력이 이래서 끊긴 상태라는 건 축구 팬들도 아는 부분이야.
회장이 픽했다고 치자. 그러면 왜 클린스만이야?
그러니까 클린스만 감독이 지금 대외 활동을 하러 다니잖아. 그러니까 매체 활동을 다양하게 하자. ESPN이라든지 뭐 UEFA에 관련된 행사에 간다든지 그런 행위를 하러 가고, 인터뷰를 할 때 이 사람의 직함에 코리아 매니저가 돼 있잖아. 코리아가 대한민국 대표팀의 감독이 돼 있고 명함으로 지금 국제적인 행동을 하니까 어찌됐건 간에 이 사람이 다니는 만큼 국제적 입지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아, 정몽규 회장이. 그러다 보니까 어찌됐건 그런 식으로 피파나 UEFA 같은데 국제적인 무대에 한국이라는 이름이 더 오르내리는 상황이 되면, 왜냐면 우리가 정몽준 회장 이후로 지금 피파 임원이 된 경험이 없다 보니까 정몽규 회장도 되게 피파 내부로 가고 싶어 하는 경향이 있어. 그래서 자꾸 아시아권에서 선거에 도전하는데 자신의 입지가 약한 게 어찌됐건 좀 그런 value가 낮아서는 아닌가, 국제 축구계에서 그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유명세가 있는 감독을 데려와서 행동을 하는 게 더 자신의 국제적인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더 낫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
그 정도인가? 현재 회장의 입지가?
그러니까 지금 서영욱 해설위원이 꼴리TV라는 이제 본인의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얘기하고 그 덕분에 자료를 본 거에 의하면 정몽규 회장은 경쟁자가 있는 투표에서는 다 떨어졌어. 당선된 투표는 그 축구협회장 선거도 단독 후보였어. 지금까지 다. 그러니까 경쟁자가 한 명이라도 붙으면 다 떨어지거든. 지금 AFC 준위원도 이것도 3명 뽑는데 3명이 입후보해서 그래서 준위원이 된 걸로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국제적인, 그러니까 국제 축구계에서 완전 정치적인 그런 경쟁력이 아예 없는 사람인 거지, 사실상.
자, 그럼 아시안컵 얘기를 할게. 어쨌거나 축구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의 공통적 의견은 아시안컵을 보고 결정하자였잖아. 근데 어쨌든 결과가 끝났어. 왜 이렇게 분노하는 거야?
그러니까 성적이 기대하는 만큼 나오지 않은 게 첫 번째, 그리고 선수단 구성이 부적절한 게 두 번째, 그리고 선수단 볼 시간에 이제 외국에 나간다거나 대외 활동에 주력한 것이 이제 세 번째, 이 세 가지의 형태가 이제 여러 가지 변화로 이런 형태로 돌아온 게 지금의 현 상황이 되니까 그것을 어찌됐건 간에 팬들이 다 봤잖아. 그러니까 더 많이 화를 내고 더 많이 분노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결과뿐만 아니라 과정까지 다 봤으니까.
그렇다면 선수단의 문제는 없었을까?
선수단 구성이 먼저 문제였겠지. 그러니까 풀백이 부상을 당했는데 풀백은 4명만 데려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른발 2명, 왼발 2명. 근데 센터백은 5명을 데리고 갔어. 근데 가서 기용한 선수는 3명뿐이 없어. 그러면 나머지 2명이 남는 거잖아. 그런 것 치고 또 중앙수비를 보강할 때는 나머지 2명의 선수를 끌어오는 게 아니라 수비형 미드필더를 보는 박용우나 박진섭 같은 미드필더를 내려서 센터백으로 사용을 했단 말이야. 없어서 못 뽑았다라고 말하려면 찾으러 다녔어야 되는 거지. 측면 수비가 없었기 때문에 4명을 뽑았다는 얘기를 한다고 그러면 찾으러 다녔어야 되고, 아니면 이거 내가 도저히 K리그에서는 찾기 싫다라고 얘기했으면 박규현 선수가 아시안게임 조건으로 이제 소집이 안 됐는데, 아니면 그래도 나는 박규현을 썼어야 된다 그러면 협회랑 감독 차원에서 박규현의 소집 문제를 팀이랑 풀었어야 않는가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박용우 선수나 조규성 같은 선수는 엄청나게 비난받았잖아.
그 두 뿐만이 아니라 아쉬운 선수들은 많은데, 물론 선수 본인의 경기력이 너무 좋지 않았던 것도 사실이고, 하지만 이제 조규성 선수 자리는 이제 오현규 선수가 있었고, 박용우 선수 자리는 박진섭이나 이순민 같은 선수들을 쓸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심지어 이 셋은 이 대회 이전에 경기를 안 뛰어서 이 대회에 쓰기 불화했다라고 얘기한다 그러면 인정을 하지만, 이들은 이 대회 이전에 또 다른 경기를 뛰었고 이 대표팀 경기를 뛰었던 선수들인데 정작 뽑아놓고 기용을 하지 않았다라는 게, 선택할 수 있었는데 선택하지 않은 게 가장 컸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
클린스만 감독은 인터뷰에서 4강을 간 것은 일본, 중국에 비해서 충분히 잘한 것이라고 생각한대잖아.
나는 그 부분에서 이 사람이 진짜 우리를 무시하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리고 인터뷰를 생방으로 봤을 때 진짜 화가 많이 났어. 이제 명절 연휴가 있었잖아. 명절 연휴가 있으면서 내가 시간이 좀 지나니까, 아, 실은 이 사람은 진짜 이 정도면 내가 잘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느낌이 좀 들어.
어떤 부분에서?
기자회견에서는 연휴 끝나고 이제 아시안컵에 대해서 리뷰를 협회랑 하기로 했다라고, 리뷰가 끝나면 이제 출국을 할 거라고 했는데 바로 다음날 미국을 갔잖아. 그러니까 극한의 my pace인 거잖아. 또 어떻게든 쟤네 원하는 일 해주면 되는 거고, 그걸로 또 근데 미국 협회가 비행기표 끊어줬을 거 아니야. 나는 그런 협회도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클린스만을 경질해야 한다는 여론이 굉장히 강하잖아. 이번 회의 때 회장도 안 왔다고 하고 클린스만도 당연히 미국 가버렸잖아.
채널 커뮤니티에 쓴 글인데, 이거 극단적으로 내가 좀 상상을 해보면, 그 아시아에선 태국전이 3월에 펼쳐진단 말이야. 그게 이제 한 3주, 4주 정도 남았어. 대승을 하면 분위기가 바뀔 거고, 그 분위기가 바뀔 때까지 나는 정몽규 회장이 지금 시간을 끌고 있는 건 아닌가. 어찌됐건 결재를 안 해주면 새 감독이 됐건 뭐 태국전만 지휘할 감독 대행이 됐건 구할 시간이 물리적으로 부족해지니까
근데 분위기로는 경질로 흘러가는 것 같아?
내부에서도 그런 생각해야 하지 않을까? 클린스만이 입국 다음날 미국으로 간 순간 이 사람은 그 선을 넘어버렸어. 그러니까 최소한 타협할 생각도 없다는 거 보여줬고, 위약금 얘기도 계속 나오는데 외부 출장비도 비용 처리가 지금 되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이 월급 빼고도 고정비가 계속 지출이 된다는 이야기잖아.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지금 경질하는 게 더 많은 돈을 아낄 수 있는 부분 아닐까?
조만간 전력강화위원회를 열어서 경질 논의한다고 하잖아.
15일 오전 11시라고 하는데, 클린스만 감독 경질하고 국내파 감독으로 가자는 이야기도 나왔다 하고, 임원회의 할 때 부회장이 감독이 사퇴를 해야겠다라고 회장한테 건의했다라고 하기는 했다는데, 난 솔직히 이런 얘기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생각하는 거는 경질만이 답이 있는 것 같지 않아. 차라리 전술이 문제라고 하면 그 전술하는 그 담당하는 스태프들을 다 정리하고 새로 그 팀을 꾸려서 클린스만을 붙여주면 되지 않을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나는 스태프를 교체한다고 해서 클린스만 호의 상황이 드라마틱하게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 이 부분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인데 감독이 선택을 최종적으로 하기 때문에 전술 코치가 달라진다고 해도 이 감독은 그전부터 스태프를 바꿀 때 그런 부분들을 신경 안 쓰는 사람이기도 했고, 뭐 수비 코치, 공격 코치를 바꾼다고 해서 이 사람의 전술이 드라마틱하게 달라질 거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지금 모든 문제는 지금 클린스만 감독의 행동, 언행, attitude에서 비롯되는 문제잖아. 나는 원래 감독을 경질하자는 주의를 별로 안 좋아하고 그걸 경계하는 편이지만 이 감독은 경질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 사람들은 이 100억을 뭐 정몽규한테 물게 해라. 나는 누가 물건 일단 지금 이 비용을 처리해서라도 이 감독을 처리하는 게 먼저라고 생각해. 왜냐면 그러니까 감독이 의견을 교류할 준비가 아니라 자신의 의견을 설득할 준비가 되었다라는 시점에서 이 사람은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잖아. 나는 더 이상 이 감독은 끌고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해.